돌고래를 마치 서핑보드처럼 타고 있는 이 사람. 돌고래 등을 밟은 상태로 춤도 춥니다. 거제 씨월드에서 매일 3회씩 진행하는 돌고래 쇼의 일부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선 조련사가 아닌 일반인도 돈만 내면 이 돌고래 서핑을 할 수 있습니다. VIP 라이드 체험이란 이름으로 판매되는 돌고래 서핑 상품의 가격은 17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사진을 남기기 위해선 추가 비용도 내야 합니다. 최근 거제 씨월드의 이 상품이 알려지면서 동물학대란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이틀 전 나온 거제 씨월드의 입장. 동물학대 아니다. 돌고래 체험을 계속하겠다. 씨월드 측의 이와 같은 입장에 많은 동물권 단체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구구절절 늘어놓을 수 있었을까? 그 입장문을 어제 아침에 보고 정말 너무 황당했습니다.
우선 씨월드 측은 돌고래, 벨루가에 대한 동물학대 행위는 일어날 수 없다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동물보호법은 정당한 사유 없이 동물에게 신체적 고통을 주는 행위 등을 동물학대 행위로 보고 이를 금지하고 있는데, 씨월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돌고래 서핑, 체험 등은 학대가 아니란 거죠. 심지어 거제 씨월드 측은 이런 활동이 트레이너와의 정서적 교감을 통해 이루어지며 돌고래의 사회적 향상을 위한 일이라고 주장합니다.
고래들도 지능이 되게 높아요. 그리고 자기가 좁은 곳에 감금되어 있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도 누가 가만히 있는데 와서 계속 누가 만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어떤 인간과 원치 않는 접촉을 할 때 쇼를 하는 것보다 더 스트레스가 커지게 된다는 거죠. 불필요하게 돌고래들에게 고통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명백한 동물학대 아닌가요?
특히 스트레스를 주는 이런 환경 때문에 거제 씨월드의 돌고래 폐사율이 높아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2014년 개장한 이후에 2015년부터 매년 한 마리 이상씩 돌고래들이 죽고 있습니다. 총 16마리를 수입을 해와서 9마리가 죽고 지금 7마리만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폐사율이 60% 정도가 되고 있고요. 거제 씨월드에서 돌고래가 폐사가 이렇게 많이 되는 이유는 결국 그 프로그램 강도가 높다. 즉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다. 이것은 결국 그곳에 있는 돌고래들이 동물 학대에 시달리고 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거제 씨월드는 돌고래와 벨루가들에게 해외 권고 기준에 따라 자연에 가까운 환경을 제공하고 있어 동물학대는 일어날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너무 어이가 없는데요. 한국에 지금 현재 7개 수족관 사육시설에 이제 총 35마리 고래류가 잡혀 있는데, 한국 수족관 시설에서 평균 돌고래들이 몇 년을 살았나? 평균을 쭉 내보니까 4년이에요, 4년. 그러면 10분의 1도 수족관에서 못 사는 거예요. 계속 죽고 있습니다. 그거는 도대체 어떻게 설명을 할 건지. 모순이죠.
마지막으로 거제 씨월드 측은 환경오염이 심각해 야생 돌고래들이 죽고 있다며 씨월드에서 벨루가와 돌고래를 보호한다는 식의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멸종 위기에 지금 근접해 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멸종이 닥친 것도 아니고 아주 위급종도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야생에서 얘네들을 잡아가지고 와서 보존한다? 자기네들이 하는 게 보존입니까? 계속 죽이고 있는 거지. 돈벌이 목적으로 지금 오락거리로 이용을 하고 있는 거죠. 서핑보드 태우면서.
동물권 단체의 이런 반박에 대해 거제 씨월드는 다음과 같은 입장을 다시 밝혔습니다.
이걸 저희가 뭐 때린다거나 굶긴다거나 이러면은 그게 논란의 여지가 되는데, 단순히 이거를 체험을 한다는 이유만으로 이게 학대라고 사실 주장하는 거는 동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개체마다 공연과 체험을 한정적으로 진행을 함으로써 이렇게 학대를 하는 거는 아니거든요. 체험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폐사를 했다. 저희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지 않고.
돌고래는 하루에 100km가 넘는 거리를 이동하기도 하고 600m가 넘는 깊은 바다까지 잠수하기도 합니다. 해외에서는 이런 돌고래가 수도권에선 행복하게 지낼 수 없다고 판단해 돌고래 쇼를 금지하거나 수족관 자체를 폐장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죠. 바다를 지척에 둔 씨월드에서 사람을 태우고 하루에 3번 공연을 펼치는 돌고래들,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 게 맞을까요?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